네, 안녕하세요. 비제이 라임입니다. 오늘 해볼 방송은요, 마인크래프트, 어, 네, 이겁니다. 마인카트 롤러코스터 타기. 오늘 가져온 맵은 마인카트 롤러코스터 맵인데 제작자는 누구였지? 그냥 외국 맵이었던 것 같아서 모르겠고 일단 타보도록 합시다. 제가 한번 타보니까 엿다 놓으면 그냥 가고 엿다 놔야 되더라고요. 타기 갑니다. 롤러코스터 현실에서는 약간 고소공포증 때문에 무서워서 못타는데 마인크래프트에서는 재밌게 탈 수 있습니다. 어, 이건 되게 롤러코스터를 잘 만들었더라고요. 아, 현실에서도 이런데 올라갈 때가 제일 무섭던데 롤러코스터 몇 번 타봤는데 친구들이랑 현실에서도 이렇게 막 올라갈 때가 올라가면 현실에서는 이렇게 일자로 가는 게 아니라 올라가면 그냥 거의 바로 훅 떨어지잖아요. 그러니까 아 이런 식으로 걸렸네. 어떡하죠? 여기서 그래서 원래 이런 식으로 떨어져야 되는데 걸려버렸네. 음, 좀 전부터 다시 타도록 하죠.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다시 타면 돼요. 걱정하실 거 없고. 아, 된다. 오호, 이게 맵을 되게 잘 만들었더라고요. 이렇게 돌아가는 것도 있고. 현실에서도 이런 거 있으면 재밌을 텐데. 방향 막 갔다가 슝 뒤로 오고 그런 거. 아, 제가 제 녹화본을 보니까 되게 방송을 기운 없이 하더라고요. 제가 봐도 재미없는데 그 시청자분들이 보기엔 더 재미없을 것 같아서. 어지러운. 오, 이렇게 아래까지도 내려오고. 약간 기운이 없었던 거는 방송을 너무 늦게 한 탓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그래도 방송할 때 기운이 너무 없는 건 보기 안 좋은 것 같아서. 오, 이거 맵은 되게 잘 만들었더라고요. 생각보다 길게. 되나? 되나? 안 될 것 같은데? 되네요. 이게 안 될 듯한 것도 되긴 되네요. 아, 근데 이게 좀 이렇게 일자로 쭉 내려가는 거는 이렇게 떨어지는 것밖에 없어서. 또 원래 이렇게 말고 이렇게 수... 저기 왜 안 가는 거지?
어, 어쨌든 이렇게, 이렇게 쭉 떨어지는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쭉 내려가는 게 훨씬 더 빠르긴 한데, 막 그래도 이런 식으로 오! 이런 식으로. 어쨌든 마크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. 요즘 같이 방송하던 사람은 그 꼬냥님은 이제 여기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어, 게임 소리를 꺼놨구나. 꼬냥님은 그거라고요. 꼬냥님은 요즘 귀찮아서 방송을 잘 안 올리시는 것 같더라고요. 합방하자고 해도 안 하고 잘. 어차피 근데 꼬냥님이 제 고매문 아니니까 뭐 제가 합방하자고 하-, 아니 합동방송하자고 할 때 같이 해야 되는 건 아니니까 그냥 저 혼자 하고, 어차피 이렇게 좀 시청자 많아지고 하면은 고멤도 뽑고 할 거니까 고멤 뽑으면 더 재밌겠죠? 뭐 멀티 서버야 아무것도 없네요. 위로는 멀티 서버야 저 열 줄 아니까 제가 열어서 하면 상관없고, 멀티 서버는 가끔 열어서 하긴 해요. 근데 그러면은 피엠엠피면은 좀 뭐 동물 같은 게 오류가 많고, 아니면은 플러그인을 못 넣으니까. 이 지하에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와보니까 이렇게 등대에서 지하로 내려오면 약간 그 잃어버린 세계를 찾아서 그런 느낌이랄까. 어쨌든 이렇게 지하에 공원도 잘 돼 있고, 아, 옆에서 딴폰 알림 울리는 거니까 이렇게 공원도 조성 잘 돼 있고, 여기 이렇게 있는 것 같으니까 여기서 마지막 엔딩 찍도록 할게요. 삼 인칭 안 해놨네요. 그걸 안 해놨네요. 그냥 이렇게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라임의 롤러코스터 타기였습니다.